오늘은 눈썹 하거상에서 자주 하시는 질문들에 대해서 정리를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섬세한 백박사의 백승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눈썹하거상 흉터는 얼마나 남나요?
어, 눈썹 하거상이라고 하면 항상 제일 먼저 따라오는 질문이 흉터가 얼마나 남느냐, 나는 흉터 때문에 겁이 나서 수술을 당장 결정을 못하겠다, 내 친구 흉터 크게 남았더라, 이런 여러 가지 설명들을 듣게 되는데, 자, 일반적으로 눈썹 하거상에서 제대로 된 디자인인 경우에는 눈썹 털하고 피부 경계면으로 대개는 절개를 하게 되고, 눈썹의 털 방향이 약간 아래쪽으로 향하고 있어서 거의 대부분의 흉터들은 그 자리에서 마스킹이 되는 경향들이 있거든요. 대개 앞쪽 한 칠, 팔 밀리미터 이후부터 이 흉터들은 안쪽에서만 끝난다면 거의 찾기 힘든 경우들이 많아요. 특히 이 동네가 약간 가려져 있는 쪽이 되니까 눈썹 하거상에서는 대개 흉터는 크게 문제가 안 된다고 보셔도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눈썹하거상 가장 적절한 나이는?
몇 살 정도에 하는 게 제일 좋으냐 하는 거는 사실 없죠. 그죠? 물론 나이 제일 많으신 분은 구십 세 환자도 있었습니다만은 뭐 대개 사십 대 중반 정도부터 칠십, 팔십 대 환자분들까지 아주 다양한 연령대에서 수술하고 계시니까. 다만 이제 이십, 삼십 대 환자분들이 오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물론 그런 경우에도 여러 가지 이유로 수술하시는 분이 있기는 있습니다만은 사십 대 초반 이전이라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눈썹 위아래를 건드리는 걸 조금 신중하게 생각하시는 게 더 좋은 게, 젊을수록 피부의 탄력이 좋기 때문에 흉터가 더 많이 생기게 돼요. 흉터는 이렇게 잡아당기는 것 때문에 흉터 커지는 경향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나이가 조금 젊으신 분이라면 차라리 쌍꺼풀 수술이나 이마에서 끌어올리는 방식으로 수술하는 게 본인이 원하는 결과를 조금 더 많이 얻고 문제는 적게 생기는 쪽일 수 있다는 거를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눈썹하거상 수술 후 효과가 없다는 경우도 있던데?
저도 마찬가지지만 어떤 수술을 처음 시작할 때 뭐 겁도 나고, 그죠? 남의 얼굴이니까 굉장히 조심을 하다 보면 자르는 양이 너무 작았다든지 디자인이 조금 엉성했다든지 뭐 여러 가지 경우가 생길 수 있겠죠. 대부분 효과가 적었다고 하시는 분들 보면 전 얼굴을 보지는 못했지만 절제량이 너무 작은 경우가 대부분이지 않을까, 너무 조심스럽게 수술했다는 이야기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눈썹의 위치, 포지션을 고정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수정을 해내게 되는데, 그게 필요한 사람들에서 눈썹 교정을 제대로 해주지 않으면 눈썹만 떨어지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죠. 그럴 때는 효과가 확 떨어지겠죠.
눈썹과 눈 사이 거리가 좁아도 수술 가능한가요?
눈썹하고 눈 사이 거리가 아주 넓은 분이 나이가 들어서 처져 내려왔다면 자를 양이 꽤 되겠죠. 나이가 들어서 처진 양 더하기 원래 넓은 양까지 포함을 시켜야 되니까 대신에 흉터 길이는 길어지게 될 거고, 반대로 거리가 좁은 분들, 이쁜 분들이 그런 분들이 많아요. 약간 구조도 서양 사람 비슷하게 생기신 분들, 당연히 그런 분들 많이 자르면 안 되죠. 그죠? 적게 잘라야 될 거고, 간혹 이제 점수 같은 걸로 이야기를 드리고 그러는데, 넓직하신 분이 칠십 점에서 구십 점이 된다 그러면 좁은 분들은 팔십오 점에서 구십이 점 되면 좋아지는 정도는 삼분의 일도 안 된단 말이에요. 자르는 양도 적고, 각 환자에 맞춰서 자르는 양이라든지 이런 거 적절히 조절을 하면 되는데, 어떻게 조절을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다른 거니까 좁은 사람은 못한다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눈썹하거상 비절개 방식도 가능한가요?
이제 특수한 경우에 해당하는데, 저는 비절개로 해주세요가 아니고 이분한테는 굳이 흉터를 남기는 게 큰 이득이 없겠다고 생각을 하면 흉터를 최소화하는 방식으로 수술을 해내는데, 안쪽에 골막 고정을 갖다가 내부로 해가지고 처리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위쪽에서 엘라스틴 같은 거 이용해가지고 끌어올리면서 안쪽을 고정을 하는 방식을 쓴다든지 그런 경우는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비절개 방식이 있으니까 그거를 하세요가 아니고 어떤 경우에는 비절개 방식으로도 가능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눈썹하거상 수술 후 눈썹 문신 필수인가요?
음, 그건 아니고요. 아무래도 눈썹이 조금 짙은 분이 수술하기가 편하죠. 예를 들어서 주로 세수를 열심히 하신 분들이 잘 그러는데, 눈썹 털이 별로 없다 그러면 아예 털이 없는 자리에도 절개선이 들어가야 되면 그 흉터는 눈에 띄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뭐 반영구 화장을 했다든지 하는 경우는 상대적으로 수월하게 수술을 할 수 있을 것이고, 흉터가 희미하게 보여요 같으면 화장이나 반영구 화장 같은 걸 이용해서 좀 커버를 하세요가 될 거니까, 솔직히는 반영구 화장을 하고 오신 분들이 수술하기는 조금 더 편하고요. 환자분 중에 몇 분은 지금 현재 하는 반영구 화장 말고 옛날 문신들, 좀 이상한 색으로 보이는 염료를 이용해서 반영구 화장 하신 분들은 그 문신을 레이저로 지우려고 해도 굉장히 힘들거든요. 흉터가 많이 남게 되고 아예 잘라내버리고 다른 반영구 화장으로 커버를 하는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환자분마다 작전을 다르게 짜는 거죠. 의사 선생님 머리를 좀 써야 되는 겁니다. 요즘은 뭐 눈썹하거상에 대해서 알고 오시는 분, 그걸 하겠다는 분, 친구분 하고 오신 걸 보고 따라오신 분, 뭐 이제 다양하게 많은데, 그래도 아직은 상안검 수술이나 다른 수술에 비해서는 조금 덜 알려져 있거나 아니면 내용에 대해서 명확히 잘 모르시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눈이 이만해져야 돼 이런 욕심을 좀 내시는 분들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결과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꽤나 적합한 수술로 생각이 되거든요. 혹시 이제 눈이 처져 보인다, 나이가 들어 보인다 할 때 눈썹하거상을 한번 고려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실 것 같아요. 영상이 그런 판단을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